여기는 탄자니아의 모시입니다. 모시는 킬리만자로 산기슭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도시고, 그렇다 보니 많은 관광객들이 킬리만자로 산을 등반하기 위해서 이 마을에서 출발을 합니다. 킬리만자로는 혼자서는 등반을 할 수가 없고 무조건 여기 현지 가이드랑 이렇게 껴서 가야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투어사 가서 뭐 비용이랑 이런 거 설명 좀 듣고 가능하면 킬리만자로 산 정상을 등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nafunga namba gani ubavuni?
But Marangu is a bit easier, maybe?
Pardon? Marangu is easy
Easier. Just
because we don't need to buy, you just sleep inside the house.
Sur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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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차가 많이 없습니다.
Funga ndoo hiyo,
킬리만자로 산 정상까지는 7가지 루트가 있다고 하고요. 제가 오늘 오를 곳은 이쪽에 마랑구 루트입니다. 제가 올라갈 마랑구 루트는 빠르면 5일 아니면 6일 정도 만에 등반이랑 하산까지 다 가능하다고 하고요. 등산로도 무난하고 특징적인 게 가는 곳에 다 산장이 있어서 숙박을 텐트에서 하지 않고 다 산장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가장 쉽고 무난한 코스라서 관광객들 사이에서 코카콜라 루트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이게 웃긴 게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등반하다 보니까 고산병 증세는 오히려 다른 루트보다 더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가장 쉽고 무난한 루트임에도 성공률은 7개의 루트 중에서 제일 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산병 증세라는 게 뭐 예측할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유전적인 게 가장 큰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일이 <laughs> 없을 수 있도록 잘 올라 보겠습니다. 여기 입구에서는 짐의 무게를 재서 그 무게에 따라서 포터수를 배정을 한다고 하네요. 저는 이렇게 큰 배낭 하나를 메고 있고 지금 사실 반 이상은 비어 있고요.
제 짐은 대부분 지금 저렇게 포터분들이 가져가시고, 사실은 보통은 이것보다 작은 배낭 있으면 좋은데 제가 갖고 있는 작은 배낭은 이 등반하기에는 좀 허리가 많이 불편해서 어쩔 수 없이 평소 갖고 다니던 큰 배낭에 그냥 짐만 좀 적게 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제 그룹은 저 한 명을 위해서 가이드 한 명, 요리사 한 명, 그리고 포터 3명, 총 5명이 저 한 명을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함께 갑니다. 출발합니다. 여기 시작은 그냥 한국에 있는 산들이랑 비슷한 느낌이고, 좋은 거는 수풀이 많아서 해가 거의 들지는 않습니다. 출발은 저랑 제 가이드랑 둘이서 했고, 지금 요리사랑 포터 3명은 조금 다른 길로 출발한다고 하네요. 아마 짐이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따로 있나 봐요. 지금 약 1시간 반 정도 등반해서 오늘 오를 코스의 반은 벌써 왔고요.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Yes, I like to keep record.
You take video as well.
What does Missouri mean?
Mzuri?
Missouri. Is it
Mzuri
Yeah, Missouri is good.
Missouri?
like a good.
Ah, because when I hear people talking Swahili, I hear a lot of Missouri. It's Missouri.
Yeah, it's Missouri, yeah.
Missouri. Oh, okay.
Good. And delicious.
Yeah.
Delicious in Swahili tamu.
Tam.
Yes,
Very simple.
Tamu sana. Yeah.
Tam.
Tamu sana.
지금 이제 점심 먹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첫날은 총 3시간 정도만 걸으면 돼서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더 가면 된다고 하고, 지금 온 만큼만 이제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첫날 밤을 묵을 만다라 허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해발 2700m고 오늘 3시간짜리 코스인데 밥 먹는 시간까지 한 4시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 그렇게 힘들지는 않고, 그 다음에 당연하지만 아직 고산병 증세는 없습니다.
4인용 방인데 오늘은 저 혼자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산장에서 샤워 시설은 따로 없고 이렇게 뜨거운 물을 조금 줘서 씻을 사람은 그냥 요걸로 씻는 정도네요.
Yeah. For charges fine.
This is nice.
Yeah.
지금 첫날 캠프에다 짐 놓고 산책 나왔는데 한 1시간 정도 걷는다고 하고요. 한 150m 정도 올라가서 내려오는데 고도 적응에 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위 경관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열대우림이 아니라 사바나라고 하네요. <laughs> 아, 미나라하.
Kilimanjaro hakuna matata. Nina raha.
<laughs> 이곳은 마운디 분화구라는 곳이고, 마운디 크레이터, 마운디 분화구. 이렇게 산책하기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지금 분화구 내부입니다. 와, 어디 무슨 진짜 다큐멘터리나 게임에서만 봄직한 그런 경관이네요. 지금 산장 주위 산책 1시간 정도 마쳤습니다. 이제는 저녁 먹고 푹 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푹 쉬고 내일 이틀째 또 열심히 등산해 보겠습니다. 오, 기대했던 킬리만자로 식사. 코스 요리로 나오는 처음은 스프로 시작합니다. 다음 코스는 마카로니랑 샐러드에 감자튀김.
Ndio.
Asante.
Karibu.
이거는 돼지고기 소스.
If you don't eat the cooker, no raha.
둘째 날 등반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약 11km 정도를 빠르면 5시간, 늦으면 한 7시간 정도 걸을 예정이고요. 고도로는 한 1000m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가는 길에 이제 킬리만자로 산 정상이 보이는데 중앙에 있는 게 산 정상이고 아쉽게도 눈이 많이 없어요 이제는. 그리고 5년 뒤면 이제 만년설이 다 녹을 거라고 합니다. 많이 아쉽네요 이거는. 첫째 날은 계속 그늘에서 걸어서 꽤 시원했었는데 이제 둘째 날부터 열대 우림이 없고 사바나라서 그늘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날이 맑아서 걷다 보니까 상당히 덥긴 하네요. 여기는 어제 소개를 못했는데 우리 가이드 안톤입니다.
Yeah.
Say hello please.
Hai.
<laughs>
Tuna raha sana Kilimanjaro. <laughs> Good day. Siku nzuri.
Siku nzuri.
Yeah.
그래도 이게 탁 트이니까 확실히 view는 어제보다 훨씬 좋아요. 정상도 보이고. 요게 킬리만자로입니다. 한 3시간 반 정도 왔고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한 2시간 정도만 더 가면 오늘 잘 산장이 있다고 해서
Ni utaka pale kijiweni utaka upate kazi Meko. <laughs>
Let's go. 오후가 되니까 순식간에 구름이 이렇게 많이 생겼네요. 이제 사바나 지대가 끝나고 여기는 moorland 하는 또 그 다음 지대인데 인터넷에서는 황무지라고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제 머릿속의 황무지랑 조금 많이 다르네요. 어쨌든 사바나보다는 이 나무나 이런 풀들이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거의 수풀 정도밖에 없네요. 고도 3500m 정도 넘으니까 이제 밑에 아예 구름이 깔려 있습니다. 오, 씨.
둘째 날 묵을 호롬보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That is okay.
This center.
Yes.
Yeah.
Okay, don't worry. Good.
둘째 날 등산도 무사히 마무리했고요. 오늘 좀 5시간 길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큰 무리는 안 되는 것 같고 아직까지 고산병 증세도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Okay, this is your room.
Hi. We're in the same room.
Nice to meet you again.
We're in the same room?
Yeah.
Nice. How was the trip today?
It was nice.
Oh yeah. You don't have any symptoms yet, do you?
I don't, luckily.
Ah, nice. Nice.
Cosby, how are you?
So far so good.
Yeah, that's good.
<laughs> Yeah.
That's good.
Yeah.
So I meet at 4:30.
Yeah, Peter will bring me the water and I'll meet you at 4:30.
Oh,
Should I meet? Where?
I will come here.
Okay. 근데 저 구름 때문에 내려가면서 보는 view가 더 멋있습니다.